삼 대 삼 난타전 승리 놓쳤다. 조규성 풀타임 하지만 승리는 멀어졌습니다. 덴마크 수페르리가 십팔 라운드 미트윌란이 비보르와 삼 대 삼 난타전 끝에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승리 직전 허용한 동점골에 팬들은 아쉬움을 쏟아냈습니다. 전방 압박 연결 플레이 조규성은 분명 살아있었습니다. 전반부터 미트윌란의 공격은 조규성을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중거리 헤더 모두 아쉽게 빗나갔지만 그는 확실히 팀 공격의 축이었습니다. 비보르 두 방으로 흔들어 놓다 전반 십팔 분과 삼십칠 분 비보르는 연속 득점으로 이 대 영 리드를 잡았습니다. 경기 흐름은 흔들렸고 팬들의 표정도 굳어갔습니다. 후반 교체 한방 분위기 뒤집혔습니다. 후반 십삼 분 가브리엘이 압박 후 만회골, 흐름은 완전히 미트윌란으로 넘어갔습니다. 경기장은 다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세트피스 그리고 집중력 이 대 이 코너킥 상황에서 빌링 예를리치의 연속 플레이가 터졌습니다. 팬들은 이제 시작이다 라며 환호했습니다. 이한범 투입, 공격에 또 한 번의 불이 붙다. 후반 삼십칠 분 이한범이 투입되며 미트윌란의 후반 공세가 더 강해졌습니다. 공격 템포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백헤더 한방 경기 뒤집었습니다. 후반 사십이 분 베크의 감각적인 백헤더 득점, 미트윌란은 삼 대 이 리드를 잡으며 완벽한 역전 드라마를 완성하는 듯 보였습니다. 추가시간 사 분 악몽 같은 동점골, 비보르 후드마커스의 헤더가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잡을 수 있었던 승리가 눈앞에서 사라졌습니다. 조규성의 투혼, 이한범의 영향력 남긴 건 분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두 선수의 활약을 높게 평가했습니다.